하늘이 보내주신. <laughs> 이거
이게 원래 유명한 뮤지컬 노래인데 이걸 개사해서 부른 거고요. 미리, 미리 또 섭외를 해서 녹음을 하고 여기에 맞춰서 행사 당일에는 경호처 직원들이 합창을 했다고 합니다.
윤수령님 아니에요. <laughs> 이 노래 분위기는. 이런 노래를 경호처 직원들에게 합창을 시킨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미친 겁니까?
그래서 당시에도 일부 직원들이 경호 업무를 하는 사람들이 이런 일도 해야 하느냐라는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진짜 기가 막혀가지고.
그리고 이날 행사에 윤석열 삼행시, <laughs> 윤석열 삼행시 선발대회도 진행했다고.
윤석열 삼행시, 윤석열 이런 노래를 <laughs> 이런 노래를 부르게 한 걸 보면 윤석열 삼행시도 이해가 가죠. 이 기획하는 사람의 수준이 이 초등학생, 초등학생 수준이잖아요. 보니까
누가 기획을 했냐면요. 당시에 경호처장으로 재직 중이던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이 주관하고 기획관리실장이었던 김성훈 차장이 <laughs> 기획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정신연령이 초등학생, 문화적 수준은 유치원이고요. 유치원 때 하는 거지 이게.
경호처 창설 육십 주년 기념 행사거든요. 사실 공식적인 행사명은.
그거를, 그거를 빌미로 그 행사 자리, 어, 생일 파티를 한 거예요.
네, 생일 파티를 해준 거죠.
그 자리에서. 그러면 경호처 직원들을 위해 해야 되잖아. 근데 자기 생일, 생일 파티를 한 거예요. <laughs> 가사도 너무 죽여요. 하늘에서 내려주셨대잖아요. 근데 이걸, 야, 어떻게 이런 가사를 지어.
이 녹음에 참여한 음악가들에게는 외부에 유출하지 말라는 비밀 서약서도 <laughs> 계약서도 요구했다.
누군가는 부끄러운 줄 알았던 거예요. 누군가는 이걸 진행하면서 <laughs> 누군가는 부끄러운 줄 알았던 거예요. 아니 그렇게 자랑스러우면은 왜 비밀로 해? 누군가는 진행하면서 하, 이거 세상 밖으로 나가면 안 된다. 비밀 유지 각서 받아라. 아 참.
참 씁쓸한 게 저 그 악보의 제목이라고 해야 되나요?
자,
창설 기념행사 메들리라고 되어 있어요.
네, 거짓말인 거죠.